Yo, what up? 아이스강입니다. 사기 당한 사람이 더 나쁠까요? 사기한 사람이 더 나쁠까요? 아마 답은 여러분 알고 있을 거예요. 둘 다 똑같아요. 예. 사기 당했다고 막 얘기하는 사람들 보면 그 사람은 쉽게 얘기하면 사기 당할 수밖에 없는 그릇이에요. 예. 그리고 사기한 사람들 본인 사기하고 다녔다고 얘기하지 않겠죠. 예. 근데 사기하는 사람도 그 사람이 그게 가치관이고 그런 걸 통해서 산다고 하는 그 자체가 왜 그렇게 살고 있는지 여러분들 의문스러울 정도로 그렇게 되는 그런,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인간들, 어, 정말 여러분들 참 되게 나는 저런 인간이 아니야 라고 하는데 나도 언젠가 그런 인간이 될 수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이 사회가 이 구조상에서 여러분들 굉장히 우리 현실적으로 봤을 때 불공평한 경우도 있고 공평한 경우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내용 때문에 보호받는 받을 수도 있고 여러분 모르는 때, 내용 때문에 사기 당할 수도 있고 사기 칠 수도 있는 거예요. 사기하는 사람들은 여러분들 사기치고 다니는 사람들은 뭔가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알았다면 사기치고 다니지 않고 그 이상의 돈을 벌겠죠. 사기 당하는 사람들도 뭔가 모르고 있는 게 있어요. 그것 때문에 사기 당하는 거예요. 예. 저도 저 주변에 네트워크 마케팅 안에서도 사기치는 사람들도 있고 사기 당하는 사람이 있다는 걸 저는 알고 있어요. 여러분 요즘에는 진짜 다시 얘기하지만 돈만 사기 당하는 게 사기 아니에요. 시간 사기가 훨씬 그보다 더 엄중한 내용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시간 사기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제가 얘기를 하는데 저는 오늘 돈 사기에 당한 그 사례들을 조금 최근에 있는 내용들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한번 몽키 레전드라고 이제 저는 몽키 레전드 안 합니다라는 영상을 한번 올렸어요. 그 영상을 여러분 보신 분들이 있다면 아마 그 밑에 댓글도 봤을 거예요. 댓글 보면 저를 까는 댓글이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실제로 몽키 레전드가 어 그렇게 어 리서치하고 다닌 사람 많나 봐요. 이 키워드를 치고 들어오는 사람. 그래서 제가 보통 조회수가 한 백 회 정도밖에 안 되는 조회수를 가지고 있는데 아니 오천 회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오천 회 안에서 저를 까는 내용이 대부분이에요. 예, 몽키 레전드 지금 사고가 난 적이 없는데 뭘 안다고 뭐 해보고 뭐 얘기하는지 뭔지 계속 이게 우리가 이런 패턴을 들을 때면 아 이게 이 산업뿐만, 네트워크 산업뿐만 아니라 다른 산업에서 다 이런 얘기를 하고 다니고 이렇게 까고 다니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몽키 레전드 꼭 해야 몽키 레전드 저는 안 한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어, 사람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몽키 레전드 안 하고도 내가 그러면 모든 실수, 남이 했던 실수를 우리가 배우는 이유가 뭐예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것들을 피해 가자는 거잖아요. 제가 그래서 저는 몽키 레전드 안 하는 이유 중에 그냥 핵심을 들어보면 그런 거예요. 몽키 레전드를 함으로 인해서 내 기술적인 발전이 도움이 안 된다. 내가 돈을 벌지는 몰라도, 돈을 벌지는 몰라도 그 돈을 어떻게 벌고 어떻게 그 돈이 내 손에 들어왔는지 제대로 모르고 그냥 단순히 돈 세탁을 해서 그 돈이 들어왔던 그 돈 자체가 주는 게 플러스가 더 많을까? 앞으로 마이너스가 더 많을까? 단순히 막 식기를 내가 어, 단 십만 원도 없어가지고 당장 벌어야 되는 사람 입장이라면 어떻게 보면 그게 어, 당장 유혹될 수도 있겠죠. 예, 근데 왜 그런 식으로 돈을 버냐? 왜냐면 그런 식으로 돈을 번다고 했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터질 수가 있는 거예요. 몽키 레전드요? 어, 제가 지인한테도 제가 몽키 레전드 하지 말라고 권유했고, 그리고 제가 안 하는 이유를 얘기하면 다 이유를 얘기한 거예요. 왜냐면 내가 안 한다는 이유에 대한 부분들을 그 사람이 들었을 때, 아, 그 사람 계속 한다고 하면 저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그렇게 했어요, 그 사람들은. 근데 했더니 작게는 이백만 원 정도 마이너스 보고 많게는 뭐 팔백 그 이상으로 이제 막 억소리고 나오는 어떤 내용들. 아마 저한테 얘기 안 한 사람들이 있겠지만 제가 얘기를 들은 것만 해도 몇백은 다 그 안에 들어가지고 잠겨버린 거예요, 지금. 어, 십 일, 유월 십일 이후부터 돈이 제대로 이제 안 나오고 그걸 받지 못한 사람들이 아마 엄청 많을 거예요. 이게 폭탄인 거예요. 폭탄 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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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다 돌다 돌다가 나한테 뻥 터진 거죠. 그래서 실제로 댓글 다는 사람 중에 몽키 레전드로 본인이 천만 원 날렸다, 안 하는 게 답이다라는 댓글이 예, 어젠가 이제 나왔어요. 예, 어제 그 댓글을 보고 아, <laughs> 역시 아이스강이 해보지도 않았는데 이 얘기를 할 수 있고 이렇게 어, 하지 말라고 저, 저는 안 하는 이유에 대한 부분 얘기를 분명 저는 했어요. 근데 그 얘기하는 내용에 그게 뭐 사기다 이런 식으로 저는 얘기한 게 아니에요. 딱 한 가지예요. 지금도 원칙이 딱 한 가지예요. 여러분들 문제 해결을 하는 쪽으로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어, 에너지를 쓰고 돈을 벌고 거기에 많이 시간 투자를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돼요. 어, 문제 해결을 하는 게 진짜 여러분 청소를 하면 저는 그 일이 누군가는 게을러서 청소를 하지 않는 그 일을 여러분 대신해 주고 그 문제를 해결해 줌으로 인해서 한 시간에 뭐 만 원 뭐 이렇게 받을 거예요. 그리고 저, 제가 이제 알기로는 호주에 그전, 그 전에 이제 중국 분들이랑 이제 이민을 갔을 때 초반에는 청소를 했어요, 가서. 근데 청소를 하다가 이제 청소를 하는 가운데 어, 돈을 이제 쭉 벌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쭉 버는 가운데 나름 생활비만 돈을 벌었던 거예요. 근데 생활비만 버는 가운데 이제 그 플러스로 이제 연결이 돼야 되는데 이 중국인들이 뭐 했냐면 청소 비즈니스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청소 비즈니스를 하다 보니까 원래는 예를 들면 한 시간에 뭐 십 불, 이십 불씩 벌었다고 했을 때 이제 청소 비즈니스를 하다 보니까 본인이 직접 그 팀을 짜고 그 팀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어 누군가의 어떤 회사를 크게 이제 청소를 하나하나 하겠죠.
그러면 돈을 버는 게 얼마나 벌까요? 원래는 예를 들면 한, 어, 내가 하루 겨우 일을 해서 한 백 불 정도 벌었다면 청소 비즈니스 하면 진짜 하루에 막, 막 오백 불, 그 천 불 그 이상으로 벌 수도 있겠죠. 초반에 그래서 클리닝 비즈니스를 해서 영주권도 따고 거기서 그렇게 이민해서 지금, 어, 굉장히 막 부동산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 말은 뭐냐? 봐봐요. 우리가 청소 하나를 하더라도 기술에 대한 베이직 기술이 있고 거기에서 관리 기술까지 들어가면서 비즈니스 기술, 거기서 이제 오퍼를 따는 어떤 기술, 예, 이런 것들이 연결되면 결국 청소 하나가 우리가 작은 문제를 해결하는데 결국에는 여기에 대한 내, 내가 어느 정도 기술 마스터가 됨으로 인해서 점점 어때요? 돈 버는 것도 그 이상으로 돈을 벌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나 하더라도 여러분 네트워크 마케팅 안에서도 그래요. 처음에는 내가 제품 하나를 그냥 전달하는 사람이에요. 예, 제품 하나를 전달하고 그 제품 전달하기 위해서 그 고객에게 서비스를 주는 어떤 나라는 사람이 그 사람을 케어한다는 어떤 휴먼 서비스를 주는 어떤 비즈니스예요. 근데 여기다가 플러스 뭐가 생기냐면 제품이 전달하고 전달되는 가운데 소비자들이 이제 나도 좀 제품을 전달해 보겠다 해서 내가 제품 전달했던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코칭하면서 아 이렇게 얘기했더니 알아 못 듣네 저렇게 얘기하고 얘기하고 해서 원래는 제품만 판매만 됐던 이 사람이 제품을 전달함으로 인해서 아 전달하는 이 판매하는 어, 그, 어, 코칭을 제대로 함으로 인해서 원래 두 명이 이제 제품 판매할 줄 알고 이제 네 명이 판매할 줄 알고 다섯 명이 판매하고 원래 또 판매 잘했던 사람이 어 너희 팀 괜찮네 문화를 보고 들어와서 해서 그래서 그룹이 또 생겨가지고 이 제품이 팔려지는 부분들, 이런 식으로 밑바닥에서 기술을 닦다 보면 점점 점점 이렇게 쌓여져요. 그리고 이거를 통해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 저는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 일을 하시는 분들이 어, 정말 이런 식으로 이런 로드맵이 들어와 있, 도, 들어와서 이제 우리가 일을 한다고 했을 때 어, 사기 당할 일이 없겠죠. 예, 왜? 사기 당하더라도 내가 실수로 정말 저 같은 경우는 사기 당한 적이 없어요. 저는 제 인생에서 사기 당한 적이 없어요. 대신 제가 돈을 잃어본 적이 있어요. 예를 들면 어, 뭐 부동산 중에 뭐 오피스텔을 처음에 분양하는 가격이 저는 제, 제일 저렴한 줄 알고 무턱 막 여러 개를 샀는데 그 부동산에 이제 다 짓고 나서 그 가치를 보니까 분양했던 가치보다 더 떨어져 있을 경우는 마이너스 손해인 거예요. 그래서 잔금을 못 치러 가지고 막 계약서 그 막 돈 예를 들면 그 안에 천만 원, 이천만 원 들어갔던 걸 포기한 적도 있었고, 거기다 또 플러스 이제 예를 들면 돈을 부동산에 좀 벌었던 돈을 뭐 외제차 같은 걸 샀는데 이 외제차를 샀는데 우리가 외제차라는 건 그렇잖아요. 처음에는 제가 강의를 많이 뛰다 보니 한 주에 막 이천 킬로미터씩 떴어요. 근데 나중에는 제가 이제 연구소 안에서 보통 일을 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지금 영상 컨텐츠라든가 그리고 줌콜이라든가 그 안에 이제 교육 프로그램 이런 거에 대한 전반적인 이런 컨텐츠를 많이 제작하다 보니까 자동차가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면 자동차가 필요 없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외제차에 처음에 샀을 때랑 만약 팔았을 때 그 가격을 보니까 어, 가치가 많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이런 거는 돈을 잃은 거예요. 그리고 차 있어도 쓰지 않다 보니까 그냥 나가는 보험비라든가 뭐 자산세라든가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거는 돈을 잃어가는 어떤 아이템이고, 어, 실제로 이렇게 돈을 잃어본 적이 있지만 누군가한테 저한테 와서 뭔가 비트코인을 설득하고 뭔가 이제 이런 몽키레전드 같이 뭔가 돈을 좀 한 천만 원 넣으면 천이백 요렇게 이제 이자 돈을 뭐 한 이십 퍼센트, 뭐 십, 십, 십오 퍼센트 막 이렇게 들어온다는 식으로 해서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경제 경영 아이큐가 없는 사람들은 실제로 몽키레전드 같은 내용을 딱 들어보면, 아, 은행 이자에서 몇 프로, 뭐 몇 프로, 이 퍼센트 주나? 일 퍼센트 돼요. 예, 그렇게밖에 안 되는 이자보다 몽키레전드 이자만 내가 제대로 받아도 좋겠다는 생각으로 어떤 사람들은 진짜 본인이 은행에 놨던 그 돈을 팔천만 원 정도 되는 돈 몽키레전드 했는데 그게 지금 잠겨버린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돈을 잃게 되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돈을 잃게 되는 것도 사기를 당한 것도 결국에는 지식이 없어가지고 사기 당한 거거든요. 저도 오피스텔에 대한 지식이 있었다면 어, 사기 당, 아, 이건 사기 아니야. 돈을 잃지 않았겠죠. 그리고 이미 알고 있지만 이런 자동차라든가 이런 게 가치가 떨어지는 부분들을 좀 더 내가 신중하게 생각해서 어, 나름 이제 부동산이나 이런 가치가 올라가는 데 더 투자했다면 어, 지금 와서 보면 아, 내 그때 결정에 대한 부분들 어디가 틀렸고 어디가 맞다 이런 것들이 보였겠죠. 그래서 저는 다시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네, 네트워크 마케팅 일을 하면서 그리고 그 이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사기 당하는 사람도 그리고 사기하는 사람들도 몰라서 당하는 거예요. 몰라서 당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지식을 알아야 돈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고 경제 경영을 하는 내 몸 관리라는 게 경제 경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내 이 지구촌에 태어나면 경제 경영이 필수예요. 돈에 대해서 필수로 배워야 돼요. 경제에 대해 필수로 배워야 돼요. 무지하면 당하는 거예요. 예, 무지하면 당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 안에서도 요즘에는 돈 사기보다는 또 시간 사기하는 사람이 분명 제가 있다고 얘기했어요. 모르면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피씨엠에서 제가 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피씨엠, 피씨엠 얘기를 하냐. 피씨엠이 여러분들의 그 예방 차원에서 백신 같은 역할을 하고 싶은 거예요. 돈 사기 당하지 마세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지출하고 비용하고 이런 것들을 충분히 줄여가지고 여러분의 이익을 최대화할 수 있는 시스템이 분명히 있습니다. 세미나 무조건 참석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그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 내가 영화를 백 번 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영화를 창출할 수 있는, 내가 영상이라도 찍을 줄 알고 내가 정말 그 자영업자든 뭐든 내가 나의 프리미엄 고객을 찾을 줄 아는, 거기에 맞는 기술력을 쌓아가고 거기에 맞는 말빨, 거기에 맞는 생각, 거기에 맞는 지식을 채워야 됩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 얘기를 아주 디테일화 시켜서 특히 저는 지출이 철학이다. 지출이 당신의 철학이다. 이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지출이 철학이라고 하는 그 모든 디테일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 정말 이해를 하고 있어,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경제 경영이 우선순위지 여러분들이 지금 계속 네트워크 제품이 좋고 보상품 이게 우선순위 아닌 거예요. 네, 여러분 이름 석자가 브랜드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우선순위 돼야 여러분들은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실패하더라도 인생에서 성공하는 사람으로 다음에 그거 하나의 그 받침돌 때문에 그 다음 단계가 더 빛나게 되는 거예요. 그 받침돌 때문에 여러분 인생이 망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것 때문에 다음 단계로 올라가는 그런 삶으로 연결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돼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피스.